오늘은 시월 삼일 금요일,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사십이 분이고요. 첫 번째 콜 전나무골길 사십이. 이거 내비게이션에 검색을 한번 해봤거든요. 여기를 동탄 신동이라고 부르나? 아무튼 좀 구석탱이긴 하거든요. 일단 고객님 한 이백 미터 앞에 계시니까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나무골길이요? 예, 안녕하세요.
어, 어디 가셔?
아, 버스 타고 나가려고요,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택시 타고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아닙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동탄 끝. 팁 만 원 또 챙겨주시고 자, 마무리 되었고요. 여기 바로 앞에 씨유 있거든요. 한 오백 미터 걸어야 되긴 하는데 그쪽 주변에 조금 먹자가 있는 것 같아서 그쪽에서 다음 콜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고객님과 통화 끝냈고요. 반월동 햇님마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차량이신가? 혹시 반월동 맞으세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반월동 끝났습니다. 반월동 위치가 능동이랑 가까운 데 같더라고요. 그래도 능동 먹자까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대기해봤다가 없으면, 야, 여기는 또 킥보드가 백 원이네. 그러면 <laughs> 그냥 여기서 안 기다리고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야, 여기 십일자 상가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거든요. 요 고객님한테 전화 드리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앞에 저기 호프킹에 계시거든요. 네, 제가 신호만 건너면 돼서 한 삼, 사 분 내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네. 포레너스 맞으세요, 사장님?
네, 맞습니다. 예.
천동 끝. 네, 여기 영천동 완료됐고요. 바로 앞에 보이는 데가 십일자 상가여서 그냥 그대로 대기하면 될 것 같고요. 아, 경로당. 야, 여기서 딱 대기해야겠다. 딱 내 자리네. 다음 콜 잡았고요. 백현동, 성남, 백현마을 삼 단지 넘어가는 거고요. 칠백 미터 떨어져 계시거든요. 바로 통화하고 킥보드 타고 날아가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혹시 대리 부르셨나요? 백현마을이요? 방금 전화 걸었어요, 사장님. 네.
얼른 올라가. 도착해서 연락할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완료된 위치에서 그 판교역도 가깝긴 하거든요. 근데 서현역이 조금 더 가까워서 여기서 바이크를 타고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분당 제생병원 앞에서 다음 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티 바이크.
정자동 아데나팰리스면 정자역이 있는 데인가? 네. 네, 네, 확인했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잠금 장치가 잠겼습니다.
앞에 고객님이신 것 같은데. 사장님 혹시 대리 부르셨나요? 아데나팰리스요?
네.
네, 방금 전화했습니다.
술이 좀 돼가지고 사볼까봐.
<laughs> 네, 감, 감사합니다.
근데 내가 집 앞에서 거기까지 가는 택시 불러드리면 들어가실래요?
네. 택시요? 가보겠습니다. 네, 네. 우리 고객님께서 중간에 팁을 챙겨주셨거든요. 근데 저보고 집을 언제 들어가니에요? 그래가지고 아, 뭐 일 좀 더 했다가 들어갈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아니, 택시비를 내드릴 테니까 오늘은 집에 가서 빨리 쉬는 게 낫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또 말씀드렸죠. 또 일은 더 해야 될 것 같다고. <laughs> 그래도 일은 더 해야죠. 뭔가요? 신봉동인가요? 아, 신봉마을 자이아파트? 고객님 한 육백 미터 앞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전화하고.
오면은 얘기하자고. 집이 어딘지.
아, 경유지가 있단 말씀이죠.
거기 들렸다가 이렇게 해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찍었어요?
네, 찍었습니다.
내가 찍으라 그랬지.
잘했어.
감사합니다. 네. 수정구 고등동 들려달라고 하셔가지고요. 따로 받는 것보다 왠지 미터 요금 경유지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또 따로 받기도 또 부담스럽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수지구청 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키로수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거의 한 삼 킬로미터 되는 것 같고, 여기에 버스가 <laughs> 일 분 남았네. 아, 여기 수지구청 도착했고요. 아, 바로 앞에 무인카페에서 다음 콜 받아 봐야죠. 영등포 당산동 고객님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계시거든요. 요거 전화 통화하고 한번 기다려 주시려나? 한 십일 분, 십이 분 걸릴 것 같은데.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허락 맡았습니다. 이동하시죠. 빨리 가야겠다. 이 킬로미터.
잠겼습니다.
사장님, 저기 저기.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입니다, 사장님.
네. 당산동 끝. 아, 여기서 어디를 가야 되나? 여기서 영등포역 먹자까지 한 팔백 미터? 구백 미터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빨리 합류를 해서 또 다음 콜 있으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천시 백사면. <laughs> 아, 저기 어떻게 가? 아, 아니다. 김밥이나 먹으면서 여기서 콜 대기하겠습니다. 화장실 갔는데 콜 잡혔고요. 예, 사장님, 그 공유차장 어디로 가면 돼요? 몇 층으로요? 네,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 화곡동 맞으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골목길만 빠져나가면 무인 카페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쪽에서 지금 다음 콜을 받아야 될지 아니면 심야버스 타고 <laughs> 집으로 가야 될지.
현재 시간 네 시 이십사 분이고요. 여기 뱅뱅사거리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집에 들어가는 버스가 이제 곧 와서 그거 타고 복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대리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